안녕하세요. Ocean Park Ministry 선교사님들 그리고 가족들, 우리 참관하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모두 환영합니다. 저희 OPM은 지난 6주 동안 브레이크를 했습니다. 뭐 우연히 됐든 좀 개인 사정과 함께 모든 게 좀 겸사겸사 겹쳐서 6주라는 시간을 쉼을 얻게 하고 있었습니다. 원래 저희 개인 사정으로 2주를 쉬고 호주 term break를 2주 후에 해서 총 4주를 쉬는 계획이었는데 6주까지 쉬게 되었습니다. 먼저 죄송하고요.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저는 저희 소식을 조금 말씀드리자면 지난 6주 동안에 저는 강도사 고시의 고시와 인허식 그리고 저희 자녀의 결혼과 함께 한국 가족들이 호주를 방문하는 관계로 그들과 함께 좀 같은 시간을 보내려고 보내는 동안 좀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6주라는 시간이 훌쩍 지나갔죠. 여러분들이 저희 OPM을 신뢰해주고 아껴주시니까 이 모든 것이 가능한 것인 줄 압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고 다시 한번 감사 말씀 올립니다. 자, 우리는 사무엘상 시리즈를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어떤 내용이었냐면은 엘리 대제사장의 죽음과 블레셋에게 언약궤를 뺏기고 그 언약궤가 블레셋 신인 다곤 신상과 함께 깨져 있었죠. 그 다곤 신상이 넘어져 부러진 거죠. 온 세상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것까지 우리는 지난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시 이스라엘로 돌려보내려고 하는 작정을 하는 그 상황이, 쉐어를 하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 주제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그럼 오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임재를 기대하란 말씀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어느 날 어떤 한 아이가 있었어요. 이 아이가 거실에서 엄마의 향수병을 만지다가 그것을 그만 깨트리고 말았습니다. 아이는 그 향기로운 냄새가 좋았고 병도 예뻐서 장난삼아 만졌던 것인데 그게 깨지고 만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엄마에게는 굉장히 특별한 거였고 쉽게 그걸 구입할 수도 없는 소중한 물건이었습니다. 이처럼 소중하고 거룩한 것들을 가볍게 여기는 마음이 어떻게 됩니까? 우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죠.
이와 비슷하게 오늘 본문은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아주 가볍게 여긴 결과를 통해서 자신의 신인 다곤의 그 신상이 부러지는 그런 결과가 오자 이 언약궤를 다시 이스라엘로 돌려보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1절에서 3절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 지 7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돌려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하니. <clears throat> 이스라엘 그 언약궤를 돌려보내려고 하죠. 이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두려워했어요. 블레셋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신의 그 신이 있는 그 다곤 신이 있는 그 신전에 갖다 놓게 되었죠. 그러나 그 결과는 굉장히 참혹했습니다. 다곤의 우상이 넘어지고 사람들에게는 종양이 퍼지고 도시마다 굉장히 혼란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소유물처럼 여기고 신통한 물건쯤으로 그냥 아주 가볍게 다룬 대가이죠. <coughs> 죄송합니다. 블레셋 지도자들은 결국 어떻게 됐죠? 좀 깨달았죠. 그들은 자신들의 제사장과 점쟁이들을 불러 이스라엘의 이 언약궤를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돌려보내야 할지 묻습니다. 블레셋은 이 언약궤를 7개월 동안 가지고 있었었죠. 그래서 너무나 견디다 견디다 못해 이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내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로 자신의 신상이 무너지고 부서지고 재앙이 있고 블레셋 전체의 사기가 떨어지다 보니 이 언약궤를 다시 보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를 두려워한 그들의 행동이 어떻습니까? 자신들의 제사장과 복술자들을 불러 상의를 해요. 언약궤 문제이니 당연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물어서 돌려보내야 될 것 같은데 자신들의 방식으로 해요. 여러분, <clears throat> 이 신앙의 문제를 누구와 상의를 합니까?
신앙의 문제는 여러분, 크리스찬의 이 신앙의 문제는 기도를 하면서 교회 안에서 교역자나 재직자들을 그리고 동역자들에게 상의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종종 우리는 성도들이 자신의 교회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이나 아니면은 어떤 교회 단체가 아닌 어떠한 그 상회 단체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상담을 하죠. 자신의 마음을 이해해 주는 사람 또는 아예 예수를 믿지 않고 세상에 지식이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가 신앙을 상담을 합니다. 그 결과는 당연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없죠. 당연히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사람의 방법과 생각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인생은 자꾸 반복되는 실수를 하게 되죠. 회개를 하고 상담을 해서 잘 인도를 받아서 해결되는 것 같은데 어느 날 몇 년 있다가 몇 달 있다 보면은 다시 그러한 반복되는 실수를 하는 그런 실패의 자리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아프면 의사를 만나고 전화기가 고장나면은 그 전화기 회사의 AS 회사로 가는 것이고, 자동차가 고장이 나면 메카닉 그 기술자에게 가서 수리하듯이 정확하게 진단하고 해결할 줄 아는 사람에게 신앙 상담을 하는 거죠. 그냥 보편적인 상식이 아닌 나에 대해서. 그렇죠? 여러분, 나의 자녀가 엄마 아빠한테 자신의 고민을 얘기하지 않고 다른 엄마 아빠한테 찾아가 고민을 한다면은 그 아이가 현재 아빠 엄마하고 정상적인 가정생활이 이루어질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마찬가지로 여러분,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이 자신의 교회에서 답을 찾지 않고 다른 곳에서 찾으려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건 좋지 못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어쩌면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어리석은 짓을 하는 행동의 결과가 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블레셋들 마찬가지죠. 아주 어리석은 행동을 합니다. 언약궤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자신들의 방식으로 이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되돌려 보내려고 합니다. 그냥 사람한테 그냥 보내는 것도 아니고 자기네들이 이방신을 뭐 섬기는 그 방식대로 이 이스라엘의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보내려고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의 모습이 어리석은 모습까지 나오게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의 어리석은 모습이죠.
우리는 이 부분에서 우리의 모습을 볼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혹시 하나님을 내 삶에 유용한 존재로 어떠한 도움이 필요한 순간의 어떤 도구처럼 여기고 있지는 않은지 질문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즉, 내가 다급할 때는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철저하게 기도를 하는데 나의 환경이 보편적이고 그냥으로 돌아갈 때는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것도 아주 여유 있게 그렇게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질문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서도 과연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아무튼 지금 이 블레셋 사람들은 어리석은 짓을, 이 사람들의 어리석은 짓은 하나님을 임재를 기대하는 자들이 아니라 두려워하고 숨기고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을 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기대하는 사람들은 이처럼 행동하지 않죠. 물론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니까 이와 같이 행동을 했겠죠. 자, 우리 조금 말씀을 조금 더 좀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2절부터 4절 조금 더 볼까요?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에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아, 이게 몇 절인가요? 내가 좀 뭐가 잠깐만요. 2절이 아니고 잠깐만요. 제가 조금 6절이군요. 6절, 7절, 8절입니다. 죄송합니다. 6절, 7절, 8절. 저 좀 슬라이드는 지금 제대로 나왔나요? 6절, 7절, 8절 맞죠? 내가 이 원본을 안 고쳤던 것 같아요. 6절, 7절 좀 말씀 좀 보겠습니다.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매어 보지 아니한 젖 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그들이 이르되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하니 이르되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요대로 금 독종 5과 금쥐 5마리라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에게 내린 재앙이 같음이니라. 이게 누가 말한 겁니까, 여러분? 지금 블레셋 사람이 말을 하는 거예요. 이 언약궤를 그냥 보내면은 어떻게 보느냐, 이게 자기네들 방식대로 얘기 들은 거는 있겠죠. 애굽과 바로 사건, 출애굽 사건을 들은 얘기가 있나 봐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 적절하게 참 그럴듯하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는 회개와 경외가 하나님의 임재를 기대하게 되는 거예요. 참 물론 이방족 속에 하는 말이 하는 이 상태지만은 우리들의 삶과도 너무 비슷하지 않습니까? 교회를 다니면서도 뭐 굉장히 자기 뜻대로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교회는요, 여러분, 성경은 여러분 교육받아야 돼요. 교육받지 않으면 성경 절대로 알 수 없습니다. 아무튼 이제 말씀을 다시 돌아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은 자신들의 그들도 제사장이고 있죠. 그들 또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조금 알았었나 봐요. 그래서 출애굽 때 하나님의 위대함을 보였듯이 혹 자신들에게 하나님의 저주가 일어나지 않을까. 그래서 속건제를 드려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병도 낫고 왜 이런 이유가 일어났는지 또 알게 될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은 속건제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 여러분, 속건제라는 게는 guilty offering, 반드시 드려야 되는 것이죠. 죄에 대한 어떤 그런 offering, 제사죠. 하나님의 성물에 대해, 즉 예배 물건을 하나님의 규례대로 하지 않고 어겼을 때 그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를 말하는 것이 바로 속건제입니다. 하나님께 거룩한 제물을 차지하는데 그 어느 하나라도 실수 없이 하고자 하는 규율이었고, 혹 실수를 하더라도 그 죄를 지었더라도 이 속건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회복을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이 제사가 바로 속건제입니다. 이러한 진정한 의미도 모르고 이 블레셋 제사장들은 자신들의 방식대로 속건제를 풀이하고 행합니다. 속건제를 준비하고 송아지를 낳은 어미소 두 마리를 준비하라고 그러죠. 여러분, 이 소들의 본능은 여러분 새끼를 향해 돌아가려 하겠지만, 만약 그들이 궤를 싣고 곧장 벧세메스, 즉 이스라엘 쪽으로 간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손이 하신 일을 분명하다. 아니면 뭐 무슨 속건제가 무슨 뭐 서양의 무슨 체스놀이 게임도 아니고 점집에서 보는 뭐 점 보는 사람들처럼 무슨 <laughs> 소가 이리로 가면 이렇게 되고 저리로 가면 이렇게 되고, 아니 운명과 무슨 이게 무슨 신에 계십니까? 여러분, 이 방식이 얼마나 유치하고 황당합니까?
이들의 마음속에는 이 제사장들, 소위 말해서 블레셋, 자신들도 제사를 드리고 하는 이 제사장 이 마음에도 확신이 없는 거예요. 신 중의 신, 왕 중의 왕인 하나님을 알면서 그를 따르지도 못하고 그저 두려움을 피하고 육신의 모습만 피하려는 것뿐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꼭 자신이 섬기는 잡신들처럼 생각하는 겁니다. 굉장히 참 사람 생각이 합리화죠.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아는 게 아니라 자기가 아는 지식만큼 하나님이 이런 분이다라고 이렇게 딱 단정을 짓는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어리석다 못해 불쌍합니다. 거기에 또 뭐가 또 등장합니까? 금 독종 5개와 금 쥐상 5개를 속건제물로 바치라는 것입니다. 만물의 창조주가 어떠한 형상을 본떠 만든 것을 받으실 거라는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여러분. 뭐 점 보고 돈 주는 거 무슨 복채처럼 뭐 이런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제사가 어떤 겁니까? 번제가 됐든 속건제가 됐든 하나님은 굉장히 다치지 않는 순수한 어린 양과 어린 숫소로만 받죠. 그 받은 소는 어떻게 합니까? 제사 드리고 제사장들 사람들이 나눠 먹죠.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금덩어리를 받습니까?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어떤 막 인간들이 소중한 걸 그걸 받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근데 이들은 뭐를 준비해요? 독종 5개, 금으로 만든 거, 금 쥐상 5개, 이거 어떤 황금을 바치라는 거예요. 그걸 누가 갔나요? <laughs> 제사장이 갔겠죠. 그들 제사장이 갔겠죠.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 자신이 내려놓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때 임재가 가득합니다. 그것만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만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함으로 이러한 회개와 이러한 하나님 앞에 철저한 자신의 내려놓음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말씀 보겠습니다. 8절 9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지역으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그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참 끝까지 어리석은 행동이죠. <clears throat> 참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이 시대에 왜 이단이 나오는가? 많이 배우려고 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단들이 성경을 안 읽었습니까? 극히 일부만 읽어요. 굉장히 부분 부분만 읽어요. 전체적인 구속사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지금 이 블레셋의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역사와 하나님의 어떤 그런 능력들을 일부만 알고 그렇게 하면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을 그렇게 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의 이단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성경학자, 우리 뭐 사역자들도 마찬가지. 평생을 이 성경을 공부를 해야 돼요. 평생을. 그래도 다 몰라요. 신학자들도요. 굉장히 평생을 이 성경을 공부를 해요. 그렇게 이 하나님의 말씀 무궁무진하고 끝이 없습니다. 그런데 일부만 알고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고 이렇게 결정을 할 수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 블레셋 사람들은 끝까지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동물도 움직이고 세상 천지를 다 주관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어떻게 할 수는 있어요. 그렇죠? 뭐 지금 소도 암소도 이렇게 움직일 수 할 수 있는 분이에요. 분명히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소가 지금 이 언약궤를 맨 소가 이리로 가나 저리로 가는 것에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결론은 내린다는 것은 너무나도 이거는 사람 중심의 생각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우리의 모습을 또 봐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수십 주야를 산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렸어요. 즉 하나님의 음성은 하나님의 주권이지 하나님의 timetable이지 우리 뜻대로 우리가 정할 때에 우리가 원하는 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3:3-3에 나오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네게 크고 은밀한 부분을 응답하리라. 내가 원하는 때에 응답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끊임없이 우리는 부르짖으라. 그러면 하나님의 때가 돼서 응답할 거라는 것이죠. 물론 어린 아이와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어떤 그런 사람을 살리려고 좀 이렇게 하나님이 어떤 그게 맞춰서 이렇게 응답을 할 때도 있기는 있어요. 왜? 그거까지도 하나님의 영역이니까요. 그러나 여러분, 그러한 것까지 하나님의 택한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한 국한된 것이죠. 이방인들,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의 생각에 맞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들은 여러분 누굽니까? 이방인 블레셋입니다. 이스라엘이 지긋지긋하게 싫어했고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민족 블레셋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한 민족이죠. 하나님이 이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들이 원하는 대로 말씀을 했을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정도죠. 봐, 내가 하나님이다. 내 하나님 백성이다 라고 나타내는 정도죠. 그 역사엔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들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그들의 성품에 맞게 절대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의 자녀된 그 구별된 자들, 하나님의 백성인 자들에게 말씀하시고 친밀한 관계를 갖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크리스찬들이 복을 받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 크리스찬들이 굉장히 특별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가 그분의 자녀로서 진심으로 그분께 예배할 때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안에 가득하게 우리 삶에 가득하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OPM 가족 여러분들, 하나님의 임재를 존중하며 사는 크리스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결코 조작할 수 없는 존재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지만 동시에 거룩하시고 경외받으실 분입니다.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를 다시 그 중심에 모셔야 될 것입니다. 그분을 존귀하게 여기며 겸손히 순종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회복의 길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의 내려놓음과 엄청난 회개와 겸손함이 있어야 됩니다. 때로는 우리 가족들이나 친지 혹 내 자녀들까지 하나님을 굉장히 만홀히 여길 때가 있죠. 경솔하게 여길 때가 있어요. 참 가슴이 아프고 슬픕니다. 똑같이 밥 먹고 같은 부모에서 똑같이 밥 먹고 같이 자랐고 같은 가정교육을 받고 자랐는데 어떠한 자녀는 하나님의 알고 어떠한 자녀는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해요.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많이 잘못됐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알고 하나님의 경험하는 자녀가 조금은 모르는 그 자녀, 형제, 가족들을 잘 섬겨야 되겠죠. 조금 좀 샌드백이 돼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OPM 가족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임재를 기대할 수 있는 구별된 자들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처럼 이 어리석은 행동이 나의 동역자들 사이에서, 나의 가족들, 나의 친지들 사이에 혹시라도 이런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분들을 위해서 회개하고 금식하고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들을 만들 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임재를 기대하는 진정한 OPM 선교사님 그리고 크리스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블레셋의 어리석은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임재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점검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특별히 구분했는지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임재를 기대할 수 있는 겸손함을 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입술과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온전하게 겸손하게 열납되어지는 그 순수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들의 가족들, 우리들의 친지들, 그들이 지금 블레셋인들처럼 하나님을 잘 모르고 자신들이 하나님을 지금 대적하고 있다라는 사실조차도 모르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좀 더 성숙한, 좀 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우리가 그들을 더 포용하고 그들을 더 감싸고 그들에게 더 다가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금식하고 엎드릴 때 아버지 하나님의 그 임재가 가득할 줄 믿습니다. 저희들의 입술과 저희들의 마음이 온전하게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가지 더 기도합시다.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너무나 소중한 우리 선교사님, 우리 OPM이 터키, 파라과이, 퀸슬랜드 Aboriginal 선교사님을 섬기고 있는데 우리 오늘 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저 영적 최전선에 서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영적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전신갑주를 입혀주셔서 천군 천사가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늘 에워싸워서 가는 곳마다 영적 능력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어떠한 상한 심령이 있을지라도 그들의 마음 가운데 천군 천사로 에워싸여서 강하고 담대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선교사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오늘 이 밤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선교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터키 선교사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파라과이 선교사님, 우리 퀸슬랜드 Aboriginal 선교사님, 아버지 하나님, 이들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기대하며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을 갖는 강성함을 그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상한 심령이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밤에 찾아가 만지시고 회복시키고 치유하셔서 하나님의 그 엄청난 임재가 그들의 삶 가운데 나타낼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강하고 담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중심을 갖고 좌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그런 강성함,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우리 선교사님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 아버지 하나님, 혹시라도 우리 선교사님 그들 마음 가운데 상한 부분이 있습니까? 다친 부분이 있습니까? 혹시라도 완악해진 부분이 있습니까? 이 밤에 아버지 하나님, 평강으로 찾아가 그들을 만지시고 회복시키시고 그리하여서 그 땅 가운데 선교사에게 집중할 수 있는 우리 선교사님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주는 그 부담은 모두 벗어버리고 오로지 하나님이 주신 그 영적 갑주를 입고 평강의 성령의 능력으로 모든 영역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 선교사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OPM 가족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OPM 이 선교 이 가족들 한 명 한 명들 주님 기억하시고 저들에게 강성함과 저들에게 온유함과 저들에게 평안함과 저들에게 온전한 하나님의 임재를 기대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